Makes you wonder.
네, 안녕하세요. 만안청소년수련관 헬스장입니다. 저번 주까지 해서 이제 저희가 기본 스트레칭과 운동에 대해서 마무리 지었고요. 이번 영상부터는 웨이트 트레이닝 영상으로 시작을 해볼 거예요. 앞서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번 영상은 웨이트 트레이닝 운동 중에서도 대흉근, 즉 가슴 운동, 벤치프레스 영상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앞서 저희가 맨몸 운동으로 진행했던 가슴 운동, 푸시업이죠. 잘 해오셨어도 뭔가 물체를 들고 하는 것과 들지 않고 맨몸으로 해왔던 것의 차이는 굉장히 크기 때문에 리셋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다시 처음부터 차근차근 접근한다는 개념으로 잘 집중해서 따라오셔야 될 거예요. 머신 운동과 프리 웨이트 방식이 있기 때문에 나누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먼저 머신 벤치프레스 운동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첫 번째 머신 벤치프레스 영상이고요. 앞에 계신 선생님 시범과 제 설명을 잘 보고 듣고 참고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처럼 발을 잡는 넓이는 어깨보다 약 한 뼘 정도, 그리고 thumbless로 엄지손가락을 빼서 잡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thumb around로 가급적이면 감아주는 기본 그립을 먼저 연습하시는 게 좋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다음으로 팔꿈치 각도는 어깨와 수직선상이 아니라 지금처럼 살짝 비스듬히 약 사십오 도 정도 아래로 내려가는 느낌으로 내려주시면 돼요. 또 동작 속도는 너무 빠르지도 너무 느리지도 않은 일정한 속도로 진행하시면 돼요. 아, 그리고 치팅은 절대 안 돼요. 이 부분들 잘 참고하셔서 머신 운동으로 진행하실 때 체크하시면서 운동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머신 벤치프레스 영상이었고요. 바로 프리 웨이트 벤치프레스 진행해 볼게요. 네, 마지막 프리 웨이트 벤치프레스 영상이고요. 역시 앞에 계신 선생님 시범과 제 설명 잘 보고 듣고 참고하셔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앞선 머신 벤치프레스 영상에서 기본적으로 필요한 주의사항은 전부 설명해 드렸어요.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야 될 주의사항은 머신 벤치프레스로 진행했을 때 전체적인 동작이 지금 바벨을 들고 하는 프리 웨이트 방식의 벤치프레스에서도 가능하면 동일하게 동작이 진행이 돼야 된다라는 거, 이 부분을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추가적으로 동작 속도도 어딘가에 매달려 있지 않은 물체를 들고 흔들림도 무게 중심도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빨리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 잘 집중하셔서 천천히 하는 습관도 들일 겸 진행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웨이트 트레이닝 가슴 운동 영상이었고요. 다음 영상은 등 운동 영상으로 진행해 볼게요.
Makes you wonder.